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오늘날 어, 현대 사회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우리는 지금 그 어떤 인류보다도 어떤 인류도 어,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엄청난 문명의 시대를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문명은 어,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어, 빠름을 자랑하는 어, 그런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빨리 만들고 빨리 먹고 또 빨리 기쁨을 얻고 또 빨리 여러 곳으로 우리는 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면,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빨리 여러 곳을 다니는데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자리로, 그 세상의 자리로 우리가 너무 신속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사탄은 이판 사판입니다. 질병을 통해서도 어떤 쾌락을 통해서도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달아나도록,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지금 마귀는 엄청나게 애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라는 이 질병을 겪고 있지만 결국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졌는가, 하나님과 멀어졌는가. 우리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그때 하나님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졌는가, 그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졌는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요를 주셨는데 이 풍요로 인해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졌는가, 아니면 그 풍요로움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는가. 결국 우리가 어떤 시대, 어떤 시절을 보내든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을 친밀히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 한 사람을 지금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 친밀함이라는 주제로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구약 성경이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인지 금방 깨닫게 됩니다. 간혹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하셔요. 목사님, 구약 성경은 너무 무서워요. 막 죽고 심판받고 벌받고 전쟁이 터지고. 목사님, 저는 구약 읽고 싶지 않고 그냥 좋은 이야기인 신약의 말씀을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신약은요, 머리에 가시관 쓰고 채찍질 당하고 피 흘리고 그런 이야기가 또 신약 성경에 가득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구약에 대해서 오해하냐면 구약을 친밀함의 이야기로 한번 봐보시길 바랍니다. 구약을 예를 들면 이런 내용입니다. 어떤 남자와 여자가 약혼을 했습니다. 근데 약혼한 이 여인이 자꾸 딴 놈한테 눈길을 주고 딴 놈이랑 다니고, 근데 그 딴 놈에게 끌려다니는데 이용만 당하다가 결국 버림받게 되니까 그 여인을 사랑하는 이 남자가 막 미칠 것 같은 심정으로 왜 거기에 있느냐? 이쪽으로 와라. 왜 늘 거기서 이용당하고 버림만 받느냐? 제발 일로 좀 와라. 그래서 그놈을 심판하고 그 여인을 구출하는 이야기, 바로 하나님과 그 언약, 마치 약혼과 같은 그 삶을 약속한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빠지고 우상숭배에 눈 돌리고 또 우상숭배에 이용만 당하다가 결국 마귀에게 버림받는 그 이스라엘, 신부와 같은 그 이스라엘을 찾고자 하는 그 신부를 다시 그 남편 되는 신랑과의 그 친밀함으로 이끄는 그 이야기가 바로 구약 성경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성경 말씀을 볼 때 이 친밀함의 이야기, 왜 친밀함이 깨졌는가, 또 이 친밀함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애쓰고 계시는가, 그 친밀함의 주제로 여러분들이 성경을 또한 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도 결국 친밀함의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내 가까이 와라가 아니라 네가 내 안에, 내가 네 안에, 완벽한 하나됨, 완전한 친밀함, 그 주님을 가까이 하는 그 스토리가 바로 오늘 바로 포도나무와 또 가지의 이야기를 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말씀을 볼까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물은 내게 붙어 있어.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그 존재, 완전히 하나 되는 그 존재죠. 사 절 말씀을 볼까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완전한 친밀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자, 그러면 이렇게 예수님께 붙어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 어떤 방식으로 거할 수 있을까요? 칠 절 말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결국 예수님께서 붙어 있어라, 내 안에 거하라, 또 내가 너희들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계신데 결국 주님의 말씀, 주님께서 설명해 주시고 이야기해 주시고 또 풀어주시는 그 모든 이야기를 통해서 결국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친밀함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속 제자들에게 말을 거시죠. 또 예수님께서 따라오는 그 군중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야지 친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친한 사람과 어떻게 합니까? 더 자주 통화하고 더 자주 서로 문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알고 있죠. 예수님을 알고 있는데 얼마만큼 예수님을 알고 있느냐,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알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 많이 들을수록 우리, 우리는 예수님을 더 알 수 있고 더 예수님과 친밀해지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들 저와 친밀하신가요? 저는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좀 맹숭맹숭하신가요? 여러분들이 저와 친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의 이야기를 많이 들으시면 돼요. 그럼 고향이 어디, 어딘지, 어떤 삶을 겪었는지, 어떤 사역을 해왔는지 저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시면 저와 여러분들이 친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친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예수님의 이야기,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또 예수님의 그 마지막 명령, 이 수많은 이야기를 가까이 할 때, 또 그 예수님의 말씀을, 그 삶을 내 마음에 모셔드릴 때 바로 우리는 진짜 예수님과 친밀한, 그래서 요즘 유명한 용어로 뭐라 그럽니까? 깐부라고 얘기하죠. 예수님과 내가 정말 친한 사이가 되었구나. 정말 목숨을 내어줄 그럴 정도의 친밀함이구나. 단순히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해서 이 신앙의 길이가 길어지는 거, 이거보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으면 길이보다는 그 온도와 밀도, 얼마나 밀착해 있는가, 그 예수님과의 그 친밀함의 밀도가 얼마나 압축되어 있고 강력한가, 예수님과 가, 가까이 있으면서 그 불타오르는 그 온도의 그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가, 정말 어느 정도의 온도를 가지고 나는 살아가고 있는가. 단순히 여러분들 신앙의 연조, 그 길이만 자랑하지 마시고 예수님과의 그 친밀함이라는 그 온도와 밀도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과의 이 친밀함이 몸에 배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의 이 친밀함이 몸에 뵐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혹시 고깃집 가보셨나요? 고깃집에서 치, 또 먹는 얘기 하니까 시장하시죠. 고깃집에서 그 양념 돼지갈비를 이렇게 취 굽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고깃집에서 한 시간만 앉아 있어도 그 고기 냄새가, 양념 냄새가 온 몸에 뱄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랜 시간, 십 년, 이십 년, 아니 평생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 했는데 그 몸에서 예수님의 냄새가, 예수님의 향기가 배어 있지 않다면 그 사람 과연 예수님과 친밀했을까? 과연 이 사람 구원받은 사람인가? 솔직히 의문이 들 때가 많습니다. 성도님들을 만나면 어떤 분들은 그 얼굴과 몸에서 불편함을 막 내뿜는 분들이 있어요. 나 굉장히 지금 기분 안 좋아. 웃는 사람들은 의심스럽습니다. 그리고 교회 와서도 여전히 교역자들과 사람들을 보면서 경계의 눈빛으로 보시는 분들, 과연 저분 그냥 뭐 새가족이 아니에요. 한두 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근데 온 몸을 표현해서 불편함을 표현하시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웃음이나 기쁨이 없어요. 교회 와서도 그냥 들어왔다가 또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그냥 무표정하게 또 교회를 빠져나가고. 왜 그럴까요? 신앙보다 내 삶의 상처가 너무 큰 거예요. 목사님도 내 상처 못, 못, 못 알아. 내 인생 몰라. 이 교회 와도 아무도 내 아픔 몰라줘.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렇게 오랜 시간 신앙생활 해놓고 여전히 과거의 상처에 매몰되어서 표정과 온몸으로 그 불편함을 표현하고 있다면 과연 그는 예수님과 친밀함을 경험해 본 적이 있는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어, 교역자들이 나에게 맞춰주질 않아? 왜 이 교회는 왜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질 않아? 계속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뭐냐면 그런 분들은 자신을 숭배하는 거예요. 자신의 그 상처를 빌미 삼아서 자신을 숭배하는 거예요. 예수님 왜 나한테 안 맞춰줘요? 왜 이 교회는, 이 교회 교역자들은 왜 나한테 안 맞춰줘? 오늘 말씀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예요. 물론 이 가지가 비바람 속에서, 그 태풍 속에서 상처 입고 아플 수 있겠죠. 그러나 이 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그 상처와 아픔들은 흉터만 남고 온전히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전히 그 과거의 상처 가지고 내가 내 감정을 숭배하면서 신앙생활하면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그 열매를 맺길 원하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불편하고 온 표정과 온몸으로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내색들을 막 뿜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붙어 있는 시늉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이 나무 가지가, 제가 나무가지 없어가지고 볼펜을 가져왔는데, 이 나무가지가 이 나무로부터 일 분 일 초라도 단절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일 분 일 초가 떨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나뭇가지가 한번 그 나무로부터 뚝 꺾여지면 농부가 아무리 갖다 붙이고 하루 종일 그걸 붙여놔도 농부가 손을 떼는 순간 이 나뭇가지는 이미 단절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서도 마치 붙어있는 시늉, 일 분 일 초라도 떨어지면 못 살 것 같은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주님과의 그 친밀함이, 그 밀도가, 온도가 더 높아야 되는데 우리는 예수님과 이 친밀함을 여사로 여깁니다. 그리고 온통 내 그 아픔의 감정만 숭배하면서 사람들이, 교회가 나 안 알아준다고, 그것은 포도나무 곁에서 엉뚱한 열매 맺으려고 애쓰는 것과 똑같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맺어야 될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라는 그 자아를 맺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잖아요. 그러면 포도나무가 맺는 게 뭐냐면 포도죠. 근데 예수님이 포도, 포도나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열매 맺어야 되는 게 뭡니까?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열매 맺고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삶과 여러분들의 아멘 할 때까지 예수님의 그 사역의 열매, 그 사랑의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우리의 역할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맺어야 되는데 자꾸 내 자아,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욕망하는 것, 자꾸 그 열매를 맺으려고 하니까 불편한 거예요. 온몸으로 교회 와서 불편함을 그 내색하잖아요. 예수님의 향기를, 예수님의 냄새를 뿜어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의 향기는 왜 못 드러낼까요?
예수님이라는 그 열매에 대한 인식은 하나도 없고, 나, 내가, 내 상처, 내 아픔, 결국 내 자아라는 이것을 숭배하고 있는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아무리 교회를 그 길이로 오래 다녔어도 예수님과의 그 밀도와 온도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라는 열매를 하나도 맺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다가 아무 열매 없이 주님 앞에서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주님과 친밀하십니까? 여러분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을 때 그 예수님과의 그 친밀함이 더욱더 깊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다시 한번 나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나는 일 분 일 초도 주님과 떨어져서는 안 되는구나. 주님과 떨어진다는 것은, 내가 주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주님과 단절되는 것이구나. 내가 주님과 단절되면 나는 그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고, 내가 맺고자 하는 이 자아의 열매는 결국 고통과 아픔과 외로움밖에 없구나. 주님, 주님과 친밀해지길 원합니다. 주님 더 가까이 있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믿고 그 말씀 붙잡고 예수님이라는 그 열매를 풍성히 맺는 내 인생 될 수 있도록 나를 친밀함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여러분들의 소망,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